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이 이끄는 군대가 에브라임 수풀에서 충돌했습니다. 이로 인해 압살롬의 군대 2만 명이 죽었습니다. 압살롬이 위기에 빠진 것입니다. 사무엘하 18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이미 많은 군사를 잃은 압살롬입니다. 그의 주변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도망가야 합니다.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압살롬에게 숱이 풍성한 머리카락은 큰 자랑거리였지만 그로 인해 큰 위험에 빠졌습니다. 특이한 점은 압살롬이 말이 아닌 노새를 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다르게 본다면 압살롬은 이번 전쟁에서 스스로 말이 필요 없다고 여길 정도로 교만한 마음으로 전투에 임한 것입니다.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것을 본 병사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나무에 달린 압살롬, 도망칠 수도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분명 죽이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는데 왜 요압은 죽이지 않은 것을 책망한 것일까요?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다 하니. 압살롬이 아무리 반란군의 우두머리라 할지라도 다윗의 아들이며 분명한 다윗의 명령이 있었기에 죽일 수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가진 왕의 권세가 여전히 영향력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다윗의 명령을 무시하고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요압은 어떤 이유인지 알 수 없지만 압살롬을 죽이는 것이 더 낫다고 본 것입니다. 아마도 압살롬을 죽이지 않으면 요압이 다윗 다음으로 누리고 있는 강한 권세를 빼앗길 수 있다고 여긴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서 압살롬을 발견한 병사가 압살롬을 죽이지 않은 것을 책망한 이유는 자신의 손으로 죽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압은 다윗의 범죄 사실을 많이 알고 있기에 다윗이 자신을 어떻게 할 수 없을 거란 사실도 잘 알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요압으로 인해 처참한 죽음을 당한 압살롬입니다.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나팔을 불어 전쟁이 끝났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압살롬을 죽였기에 더 이상의 희생은 불필요한 것입니다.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 무더기를 쌓으니라. 이것은 온전한 시신 처리가 아닌 모욕적인 방식입니다. 철저하게 압살롬의 시신까지도 수치스럽게 만들어 마치 아간처럼 저주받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가니라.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의 싸움은 무의미합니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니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아들이 없다는 사실은 복을 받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영광을 스스로 나타내기 위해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영광의 기념비가 아닌 실패와 심판의 기념비가 되었습니다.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뛰어난 신하들도 자신의 편에 섰습니다. 왕의 궁궐도 쉽게 차지했습니다. 그렇게 왕이 될 줄 알았습니다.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던 인생, 아버지 다윗도 막지 못한 채 비참한 죽음으로 끝이 났습니다. 정치적, 군사적으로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영광은 헛된 기대일 뿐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만이 그 이름이 기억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왕이 되고 싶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이 진정한 왕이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참한 최후가 아닌 영광의 나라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